확실하게 뺄 수 있나요? 하고 물어봤는데 당연하죠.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거든요. 후회하지 않는 <laughs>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. 감량 전에는 백십사 킬로그램가 나갔었고 지금은 삼십칠 킬로그램 정도 감량해가지고 칠십칠 킬로그램 나갑니다. 거의 천삼백만 캐시 정도 받게 됐는데요. 좋습니다. <laughs> 태생적으로 좀 비만이었던 것 같아요. 또 이제 중등도 비만, 고도 비만 한 번 살을 뺐었는데 또 요요가 와가지고 백십육 킬로그램까지 또 거의 포기 상태. 운동을 해도 안 빠지는 게 정말 답답했었거든요. 안 해본 다이어트는 없는 것 같아요. 지방간도 있었던 게 다 없어지고, 체지방 같은 경우에도 사십 대 육박했었는데 지금은 십 대 유지하고 있고, 이제 살을 빼고 나니까 성격도 많이 바뀌고 자존감도 올라가고 아무래도 주위 사람 시선들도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지금은 굉장히 좋아요. 해도 안 된다고 느끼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저도 성공을 했으니까 믿어보시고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세요.